이 책은 사실은 한 이십 년 정도 걸려서 만든 책이에요.
<laughs>
<laughs> 머릿속 들어가면 온갖 야한 생각밖에 없어요.
어.
<laughs> 아니에요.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어차피 뭐 들으시는 분들도 대부분 다 요약 정리를 들으셔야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와.
네.
네.
<laughs> 네, 어, 이 년 만에 유현준 교수님이 저희 다독다독에 나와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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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교수님이셨어요?
네.
네.
어, 저는 뭐 모델인 줄 알았어요. 광고 모델을 하셔가지고.
<laughs>
네, 무슨 차였죠?
<laughs> 예, 케이나인이었습니다.
<laughs> 중형차였습니다.
그러니까
어.
<laughs> 네.
두 번째 뵈니까 훨씬 좀 편안한 느낌이
음,
음.
네.
들어서 되게 더 반갑고 좋네요.
저도요.
네.
네.
어, 홍익대 건축학과 교수님이시자 또 작가시고 또 건축가이신 유현준 교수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일 년 반 만에 뵌 것 같은데 엄청 때깔도 좋아지시고
네.
네.
성공하신 것 같아요.
네.
아, 예.
살이 많이 쪘죠?
<laughs>
그런가요?
<laughs> 음.
음, 지금 그 사이에 또 책들이 나왔었고
어, 예.
네.
음,
이번에 공간이 만든 공간이란 책이 나왔잖아요.
네.
네.
이 책은 정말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이 책은 사실은 한 이십 년 정도 걸려서 만든 책이에요.
<laughs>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어,
네.
음.
시간이 시-, 처음 시작한 거는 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구상을 하기 시작을 해서, 어, 여기까지 오는데 한참, 그러니까 몇 번의 이렇게 생각들의 발전이 좀 있었고요.
음, 음,
그래서 한, 어, 요번에 또 코로나 때문에 할 일도 없고 <laughs> 그래서 막판에 좀 약간 그림도 좀 열심히 그리고
음,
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음.
네.
뭔가 공력이 집결된 그런 느낌을 <laughs>
아, 그런가요?
음, 맞아요.
받았습니다. 이게 공간이 만든 공간, 어, 저희가 이 책 어떻게 읽었는지 먼저 얘기 드리고 제목에 대해서도 얘기해보고 여러
네.
네.
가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드리머 먼저 얘기해봐요.
아, 저 먼저요?
<laughs> 저희 매맞는 기분으로 <laughs> 매번 하고 있어요.
어, 저 이 책 읽으면서 공간 또는 건축에 대한 그 총균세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음,
아유, 감사합니다.
들었습니다.
예.
어, 진짜 그런 느낌 많이 받았고요. 아, 정말 총망라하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laughs> 이런 생각 좀 하면서 음.
네.
봤습니다. 그래도 되게 흥미롭게 재밌게 읽었고, 아, 건축물이 우리가 흔하게 이렇게 늘 보고 사는데 저게 저렇게 생긴 것도 다 이유가 있구나.
음,
네.
그런 거를 이 책 보면서 좀 자각하게 된 것 같아요. 뭐 동양과 서양이 왜 그렇게 다른지도 좀 알게 됐던 것 같고, 그동안 몰랐던 그 동서양의 문화 차이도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라는 걸
음,
예.
좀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
그래서 정말 재밌더라고요. 아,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공간들이 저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졌구나라는 거를 이 책을 통해서 많이 알게 됐고, 동서양 문화가 왜 이렇게 다른가 이것도 좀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읽는 동안 되게 재밌게 읽었습니다.
음.
네, 진짜 재밌었어요.
네.
그쵸?
네. 재밌었어요, 저.
어, 그쵸. 그러니까 이제 저는 학력고사 세대거든요. 보기와 다르게 좀 <laughs> 나이가 많, 많습니다.
진짜?
네. 그러니까 저희는 주입식 교육으로 암기 위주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역사는 역사, 뭐 문화, 문화면 문화, 도덕이면 도덕, 그렇게 했는데
음.
네.
최근에 이제 바, 많이 바뀌다 보니까 뭐 통합과학, 통합사 이렇게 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저도 문제 몇 번 봤더니 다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과학 선생님들 되게 힘들대요.
음. 어.
그분들은 이제 과거에 주입식으로 발표했는데 가르치는 것들은 이렇게 통합해서 가르쳐야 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물리, 화학, 뭐 생물, 지구과학을 다 통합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 맞아요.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 책을 보니까 야, 이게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주입식 단편적인 교육 가지고는 이런 책이 절대 나올 수가 없고 이해하는 데도 불편할 텐데, 어, 이 책을 딱 읽고 나니까는 이게 단순히 건축책 이런 책이 아니라 그런 통합 뭐 예술, 통합 과학, 통합 건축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되게 풍부한 상식이 생기는 책인과 동시에 말씀하신 대로 너무 재밌게, 예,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어, 진짜 누구나 한 번씩 좀 읽어보셨으면 하는, 예.
음.
네.
수험생이 읽어야 되는 책이라고 해주세요.
네.
네, 그럼요.
어, 정말요. 전 아이들과 읽고 싶었던 책이고, 지금 뭔가 말만 다르고 뜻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예, 그렇습니다.
네.
적어온 것도 한번 얘기해
음.
네.
볼게요. 유현준 교수님의 책이 재밌는 것은 문화와 삶에 대한 신선하고 참신한 통찰이 있다는 것인데요. 이번 책 역시 서양과 동양의 문화 유전자가 어떤 이유로 발전되고 변화해 왔고 그 특성이 어떻게 우리의 생각과 건축에 반영되었는지에 대해 아주 명쾌하고 설득력 있게 이야기해 나간 책입니다. 어, 마치 <laughs> 제러드 다이아몬드와 미치오 카쿠, 리처드 도킨스에게 동서양의 문화 유전자가 건축 양식에 끼치는 변화를 논하라고 하면 이런 느낌의 책이 나왔을 것 같은데요.
아.
음.
그대로 못 써요, 그렇게.
재밌습니다.
네.
<laughs> 어, 이천이십 년에 서울의 르네상스맨 유현준 건축가는 총천연색의 그림과 사진, 흥미로운 예시를 통해서 공간에 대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각을 확장시켜줍니다.
<laughs>
이 책을 읽는 당신의 공간도 지적인 즐거움으로 가득 찰 거라 확신합니다. 라고 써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칭찬들 과찬이셔서
네.
아,
그리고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기대한 것보다 더 재밌고 꽉 차 있고, 어, 그리고 정말 대서사시 정말 이렇게
음.
네.
빈 공간부터
기원전부터.
네.
<laughs> 성서에 그냥 제일 처음부터 정말
음.
네.
아무것도 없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코로나 십구까지 <laughs>
음.
네, 사월달 얘기까지.
오는, 예, 여기까지 오는 그런 책입니다.
네.
이제 코로나 전국에 쓰셨다는 것들을 증명해 하듯이.
<laughs> 어, 그래서 책 얘기를 막 본격적으로 하면 더 흥미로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음.
아, 일단 공간이 만든 공간은 제목이 무슨 뜻인가요?
어. 너무 흥미로워요, 제목부터. 음.
일단은 이게 공간, 단어가 공간으로 시작해서 공간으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 공간이 또 다른 공간을 또 만들 거고, 이렇게 약간 순환하는 구조예요. 수레바퀴 같이.
네.
음.
그러니까 이 공간이 또 다른 사회를 만들고 인간이 공간을 만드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책은 그거보다 그 전에 자연이 공간을 만들고 우주가 공간을 만들고 우주가 생명체를 만들고 그다음에 걔네가 만든 공간 때문에 문화가 만들어져서 그 문화가 인간이 만드는 어떤 건축 공간을 만들고 그게 또 새로운 사회를 만들고 그 사회가 또 다른 공간을 만들고 뭐 이런 식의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계속해서 순환한다.
음. 네.
공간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사실 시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막 모더니즘 이런 말 나왔으면 안 살 뻔했는데 <laughs> 유현준 교수님의
음.
예.
유현준 저-, 건축가의 공간이 만든 공간은 굉장히 제목도 매력적으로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딱, 아, 이 문장이 멋있다.
음.
이렇듯 모든 창조는 온도차에 의해서 시작된다. 그러니까 이런 통찰.
음.
예.
네, 근데 이, 이 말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쫙 뒤로부터 썰이 이렇게 쫙 잘 풀려 나가요. 이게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오.
맞아요.
온도차?
네, 이게 무슨,
예, 그 넷- 넷플릭스 드라마의 킹덤의 주제 되게 주- 중요한 멘트잖아요.
아, 그래요?
어,
예, 마지막 대사가.
어.
예.
뭐, 뭔데요? <laughs> 온도차에 의해서 시작된.
그러니까 예, 햇빛이 아니었어, 온도였어.
좀비하고,
딱 그러잖아요.
아, 맞아, 맞아.
아.
아.
배두나가 하는 말.
음.
맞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인가요? 모든 창조가 온도차에 의해서 시작된다?
예.
사실은 그 컨셉은 엔트로피의 핵심 아이디어 중에
음. 음.
아, 네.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우주가 엄청 뜨거웠다가 점점 점점 식는 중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온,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계속 계속 움직이는 그 변화에 의해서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그 에너지에 의해서 생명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문화는 또 생명이 만들어내는 또 부산물이고, 그러니까 온도 차이가 없다면은 결국에는 아무런 변화도 없고 변화가
음.
음.
없으면은 생명도 안 만들어지고 아무것도 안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회 내에서도 어떤 온도 차이가 필요하다.
음.
근데 그게 뭐 계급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뭐 부가 한쪽으로 쏠림 현상일 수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차이가 정체되면은 그대로 죽은 사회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만약에 빈부격차가 생긴 다음에 거기서 자리바꿈이 없는 사회는 온도 차이만 있을 뿐 변화가 없는 사회잖아요. 그거는 차이가 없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음.
그래서 계급 간의 변화도 있어야 되고 부의 이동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근데 그 과정 중에서 만들어지는 어떻게 보면 부산물이 우리가 말하는 문명이고 문화고 공간이고 그런 것들인 것 같습니다.
음. 그 문명의 시작부터 찾아보자면
멋있다. 예.
네.
기후가 있었기 때문에 인류의 생활이 각자의 특성을 가지고 시작이 되었다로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예.
이, 이, 어떻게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너무 복잡해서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 일단 맨 처음 시작은 빙하기가 끝나는 것부터 시-, 저는 중요한 문명이 시작이 시작됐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왜냐하면 빙하기가 끝나면서 물이 부족해지게 되면 우리한테는 되게 어떻게 보면 안 좋은 현상이잖아요. 환경적으로.
네.
근데 물이 부족해지니까 공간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기냐 하면은 기후가 적당하고 좋을 때에는 숲을 다니면서 사람이 흩어져서 살 수 있는 거죠. 사냥을 하면서. 근데 물이 부족해지면은 나무도 죽고 동물도 줄어들게 되면은 물을 구하기 위해서 강가로 모이게 돼요.
네.
그 강가로 모이면은 사람들이 생활하는 밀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사람들이 예전에는 뭐 일 제곱킬로미터 내에 한 열 명 살았다면은 지금은 한 천 명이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점점 모여 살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은 기존의 수렵 채집이라고 하는 방식으로는 먹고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사냥감이 부족하니까. 보통 한 사람의 사냥, 그 수렵 채집의 시기에 한 사람이 살려면은 백만 제곱미터의 땅이 필요한데 그게 농업을 하게 되면은 오백 제곱미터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천 배의 효율성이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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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은 같은 면적의 땅에서 수렵 채집을 하면 한 명 사는데 농업을 하면 이천 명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농업이 생겨나고 사람이 모여들면은 어쨌든 더 많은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거죠. 사람들끼리 교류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문명이 태동이 됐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저는 이거 읽으면서 이분의 머릿속을 여행해보고 싶다.
네.
<laughs> 작가님의 머릿속은 도대체 이거 어떻게 다 쓸 수 있지?
음.
근데 그러니까 사피엔스 읽으면서도 어떻게 한 사람이 이걸 다 쓸 수 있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책에서도 그런 비슷한 인상을 받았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어떻게 이 사람의 머릿속을 여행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아, 이 책이 여행을 <laughs> 하는, 거, 하는 거구나.
어.
<laughs> 그런
아니요. 머릿속 들어가면 뭔가 야한 생각밖에 없어.
<laughs> 아, 그러시구나.
어, 그리고 얼굴이 되게 작으세요.
네. 네.
그래서 공간도 되게 작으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그래서 다 이렇게 찾아가시면서 쓰시는 거죠, 디테일은.
근데 뭐 특별한 연도 같은 것들만 제가 좀 다시 한번 확인 차원에서 쓰고요.
음.
네.
근데 지금 이 보시면은 내용들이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사실은.
음.
음.
되게 한 중학교 혹은 나이가 많아봐야 고등학교 애들이 아는 얘기 정도 수준이에요. 사실 보면은.
음.
뭐 여기 나오는 철학 얘기들 다 우리 국민윤리 시간에 배운 수준이거든요. 지구과학 시간에 배운 거고.
아, 저희 시험치고 다 까먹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되게 새롭고 되게
어.
네.
좋아요. 막 지적인
아,
음. 어.
즐거움이 가득해요.
그런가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주입식으로 단편적으로 다 들었던 단어들인데 그거를 다 엮어서 통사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고 좋았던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이 교수님 말씀을 동감하는 게 이게 찾아서 이런 글을 절대 쓸 수 없어요. 이미 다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고 예제가 돼 있기 때문에 일 페이지로 한번 쭉 쓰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팩트가 다르면 안 되니까 그것만 확인하셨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예.
음.
어떻게 보면은 하드 드라이브에 있는 지식으로는 안 되는 거고 플래시 메모리에 있는 정도로 돼, 램에 들어가
음. 예. 예.
아.
있는 거로 해야지만이 이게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예.
어.
확 와닿네요.
제가 그게 가능한 거는 제가 그닥 그렇게 많은 책을 안 봐서 가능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지식의 양이 너무 많았다면은 이게 안 됐을 텐데 알고 있는 게 몇 개 없어요.
네.
거의 냉장고를 부탁해 수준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거의 이렇게 몇 개 재료가 없으니까 그걸로 섞어서 뭘 자꾸 만들려는 성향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지식을 많이, 그 사실 지식 습득은 저희 중고등학교 때 충분히 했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네.
그, 그 받은 걸 갖고서 안에서 계속, 계속 굴려가지고 다른 요리를 만들려고.
음.
근데 뭐 저는 쓰면서 되게, 되게 좋게 봐주셔서 되게 감사한데 사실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하면 야, 이거 옛날에 했던 얘기 또 하는 거 아니야?
음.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어,
음.
근데 다른 앵글에서 이거를 좀 엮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게 통사여가지고
같은 구술로. 네.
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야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딱 해주셔서 네, 의미
네. 아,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게 텀이 있잖아요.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책 출간 텀이 다 또 잊어먹고 또 새롭게
네. 아.
어, 새로워.
<laughs> 새로워서
감사.
<laughs>
음.
<laughs> 새롭게 읽었어요.
근데 또 이 책 읽고서 좋다고 또 옛날 책 뒤져보시면 또 연속으로 읽으시면 안 되고.
음.
<laughs>
아니, 옛날 책하고 완전 전 다른 느낌을 받았고요.
그래요? 다.
네.
네.
내용도 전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예.
음.
감사합니다.
네. 어.
자.
네, 그래서 그 강수량에 따라서 농사의 방법이 달라졌고 그 농사의 방법에 따라서 또 사람들의 어떤 개념이나 생각이 달라졌다.
네. 네.
음.
네네.
그 얘기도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네. 농업이라는 건 똑같이 하지만은 비가 적게 오느냐 많이 오느냐에 따라서 품종이 다른 거죠. 벼농사를 짓는 지역이 있고 밀농사를 짓는 지역이 있는데 그게 강수량이 천 밀리미터가 넘으면 벼농사를 짓고요. 천 밀리미터가 안 되면 밀농사를 지어요.
음.
근데 보통 유라시아 대륙이라고 하나의 대륙이잖아요. 사실 유럽과 아시아는 한 대륙인데 그 유라시아 대륙에 보통 대륙의 서쪽은 비가 일 년 고루 내리는 그러면서 한 팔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내립니다. 유럽 쪽이죠.
음.
근데 대륙의 동쪽은 항상 계절풍의 영향을 받아요. 우리가 지구가 자전을 하니까 항상 편서풍과 계절풍이 생기는데 그래서 펴, 어, 계절풍의 영향을 받으면은 거기는 태풍도 오고 장마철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비가 천 밀리미터 이상 내려요. 서울 같은 경우 천삼백 밀리미터 정도 내리거든요. 그럼 벼농사를 짓습니다. 그래서 벼농사는 집단으로 노동을 해야 돼요. 일단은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농작물이기 때문에 관개 수로도 만들어야 되고 보도 만들어야 되고 여러 가지 토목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태풍 오기 전에 추수도 같이 해야 되고 모내기도 함께 해야 되고. 근데 반면에 밀농사는 혼자 씨를 뿌리고 다닙니다. 일 년 내내 골고루 비가 내리기 때문에 특별하게 집단 행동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노동의 형식이 다르기 때문에 이 벼농사 지역 사람들은 약간 집단이 중요시되고 개인보다는 그런 어떤 사고방식, 사람들끼리의 관계를 되게 중요시하게 여기고 밀농사는 개인주의가 발달하는.
음.
그래서 그런 개인주의가 발달했기 때문에 추후에 시간이 지나면은 뭐 약간 철학의 사조도 뭐 데카르트 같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같은 어떤 하나의 최소 단위를 찾는,
네.
음.
그래서 아톰을 찾-, 원자를 계속해서 치-, 추구해서 뭐 결국엔 현대 물리학에서 쿼크까지 가게 하고 음. 이런 쪽으로 계속 최소 단위를 찾는, 찾는 쪽으로 간다면은 동양은 애초부터가 무조건 관계예요. 그냥 다.
음.
음양설, 뭐 어떤 가치관 자체도 더 상대적이죠. 그러니까 충효 같은 개념도 뭐 부모와 자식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아니, 아니죠. 그 임금과 신하죠.
네.
네.
그러니까 효는 부모와 자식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어떤 두 사람 간의 관계에 의해서 가치를 찾아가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됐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음.
그런 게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네.
이 강수량 하나 때문에 이런
음.
네.
문화들까지 영향을 받는다는 게.
네. 음.
근데 또 쭉 설명을 따라오면 아, 정말 그렇겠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네.
음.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벼농사와 밀농사가 그래서 되게 중요한 가름길이 됐다 그런 말씀 해주셨는데, 전 벼농사는 이렇게 본 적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한국에서 사는 분들은 대부분 보셨을 텐데 밀농사는 어떻게 하는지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가만 보니까.
그렇죠.
근데 사진이 하나가 삽화가 돼 있는데
네.
네, 막 뿌려.
혼자서 이렇게 쫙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이렇게 뿌리나 보더라고요.
네.
이렇게 혼자서 걸어 다니면서 아, 그러니까
예.
예.
개인주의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구나.
그러니까 서양과 동양 그런
음.
네.
문화들 차이도, 야.
네. 그런 것들 보면서 아, 그렇구나라는 것들 좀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땅이 무르고 비가 적게 오면 땅이 단단하고 그래서 건축 방식도 바, 바뀌어서
네. 네.
맞아, 맞아.
서양은 벽 중심 건축이고 동양은 기둥 중심의 건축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또 생각이 계속 달라지고 삶의 방식도 달라지고
네.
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그려주시는데 너무 재밌고 지금까지도 그런 성격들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남아있죠.
네. 그래도
아파트 같은 거 배치도 잡을 때에도 동양은 비가 많이 내리니까 땅이 물러서 무거운 건축 재료를 못 쓰거든요.
네.
그래서 벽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나, 가벼운 재료인 나무를 써서 기둥 구조로 만들게 됐는데, 그러니까 기둥하고 기둥 사이가 펑 뚫려 있으니까 바깥 경치를 많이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깥에, 그러니까 건축물의 가치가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로 봅니다.
음. 음.
음.
근데 서양은 벽 중심의 건축이니까 창문을 크게 뚫으면은 집이 무너져요. 창문을 작게 뚫고, 그 사람들은 또 종이도 되게 늦게 수입이 됐고 유리는 말도 못하게 늦었고, 그러니까 창문이라고 하는 거가 사실은 빛이 들어오거나 바깥 경치를 보는 기능이 거의 없어요.
음.
나무로 된 덧문으로 막아놓은 조그마한 창문이었기 때문에 건물이 안에서 밖을 볼 일이 별로 없는 건물이 되죠. 그러면은 건물을 디자인하는 사람도 아, 밖에서 건물이 어떻게 보일까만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합니다.
음.
음.
그게 동서양의 문화의 차이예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바깥 경치를 자꾸 보니까 주변의 자연 경치의 어떤 요소들과 나하고의 관계를 많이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풍수지리가 발달할 수밖에 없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현대에 와서도 아파트 배치를 할 때 유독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사선 제한이라든지 뭐
아.
네.
햇빛 들어오는 거,
어.
음.
남향 배치 중요하게 생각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은 한국의 아파트의 중복도가 거의 없잖아요. 다 편복도로 돼 있거나 계단식 구조로 돼 있는 거는 맞통풍이 돼야 되고, 이런 자연이 항상 내부 공간을 관통해서 가야 되고 바깥 경치가 중요하고, 이런 것들이 보면은 결국에는 강수량에서부터 시작된 그런 기둥 구조에 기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음. 음.
야.
그래서 그렇게 한강뷰 좋아하고
네.
음.
<laughs> 그러는구나. 이렇게 내 뷰나 내 햇볕 막으면 정말 난리 나고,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또 인테리어가 더 발달했다고요. 안에 서양은 안에 그냥 예쁜 게 또 있으려면 그림과
네. 맞아요. 예.
음.
액자, 막 벽지 이런 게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게 했구나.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이런 하나하나들이.
모든 컨텐츠를 자기네가 다 해결을 해야 되는 거고, 우리는 컨텐츠는 대부분 다 바깥에 있는 자연을 어떻게 유입할 것인가예요.
음.
음.
그래서 어떤 내부 인테리어도 자연을 갖고 오는 쪽으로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우리가 분재 화분 같은 거 만들어 놓죠. 축경이라고 그래서 자연을 축소해서 놓고, 그림을 그려도 산수화를 그려서 벽에다 걸어 놓고, 그 자연을 어떻게든 안으로 갖고 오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많은 거죠.
음.
그래서 좀 우리는 좀 자연을 조금 보존하면서 그 환경에 맞춰서 좀 살려는 그런 개념이 강했, 강했다면 서양은 그냥 다 밀어버리거나 압도적인 그런 건축물을 만들어서 좀 위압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세다 이런 걸 <laughs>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
네. 네. 네.
그래서 좀 동양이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laughs> 하긴 했거든요.
네. 근데 단, 단점도 있어요.
<laughs> 뭔가요?
어.
단점은 전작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그렇게 워낙에 자연과 integration, 그러니까 교합하고 이러면서 만들어지는 건축을 하니까 밀도가 좀 낮아요.
네.
음.
밀도가 낮다는 얘기는 상업이 발달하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음.
음.
상업이 발달하지 않으면 화폐량이 주-, 적게 되고 화폐량이 적으면은 부의 이동이 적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계-, 사회 계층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음. 음.
그래서 르네상스라든지 이런 거를 주도했던 메디치 가문들은 다 상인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정치, 종교 권력들을 깨트리는 새로운 세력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거든요. 부르주아 계급들도 나오고. 근데 그거에 반해서 아시아 쪽의 국가들은 사회가 그만큼 정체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고밀화된 도시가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음.
음.
그게 그나마 좀 빨랐던 데들이 뭐 일본 같은 데는 아무래도 온돌을 안 만들기 때문에 이 다다미방에 화로를 넣는 식으로 난방을 하니까 목구조여도 이 층짜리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서 좀 일-, 밀도가 좀 우리보다 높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온돌을 써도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조금 더 앞서서 상업이 발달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또 재밌었던 게 동양 서양의 차이가 수학이나 기하학 그런 것에 거의 진리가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신이 있다라고 믿어온 것을 막 증명하는 <laughs> 그런, 그런 모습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근데 우리는 관계와 비움에 대해서 예, 중점을 두고 이렇게 삶이나 건축을 만들어 온 모습들, 그런 모습들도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그 얘기도 해야 되나요?
질문? 질문해라.
아니에요. 그럼 말씀드릴게요.
네.
네. <laughs>
<laughs>
너무
아,
어차피, 어차피 뭐 들으시는 분들도 대부분 다 요약 정리를 들으셔야 되니까.
재밌어서. 예.
<laughs> 그,
<laughs> 네.
예.
어, 되게 저는 그 부분도 그 이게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예.
뭐 하여튼 서양은 조금 더 형이상학적인 것 같고
음.
음.
형이하학을 이렇게 분리해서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모든 시작들이 이집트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나 그래서 추론을 해봐요.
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제가 예전에 들었거든요. 이집트 사람들이 그러니까 천문학이 발달했잖아요. 그 이유가 홍수가 자주 나서다.
네. 어.
음.
근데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홍수가 일 년에 한 번씩 나는데 내가 잘못하면 거기에 쓸려나가서 죽을 수도 있고 농사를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유일하게 일 년에 한 번 오는 그 홍수를 예측하는 방법은 주변의 것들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별자리를 보고서 예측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하늘을 쳐다보고 별자리가 이 모양이었을 때 홍수가 난다.
음.
그러니까 이 모양이 됐을 때 물이 빠져나간다. 이거를 이제 파악을 했을 테니까. 그래서 천문학이 발달하고 물이 한번 찼다가 빠지면은 기존에 만들었던 경계선들이 다 지워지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시 측량해서 만드는 기하학이 발달하고, 그게 그리스로 넘어가서 피타고라스 학파에 영향을 미치고, 결국엔 농업이라고 하는 게 시작되면서부터 수렵사회에는 없었던 수의 개념이 더 정확하게 생겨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냥이라고 하는 거를 했을 때는 사슴 한 마리 큰 거 잡았을 때하고 내일은 가가지고 토끼 작은 거 두 마리 잡았을 때. 근데 실제로 크기는 사슴이 더 크죠. 그러니까 수의 개념과 재산하고가 정량화시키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근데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거를 단위로 만들어서 정량화시킬 수 있게 되면서 농업을
음.
음.
하게 되면은 또 가축도 키우죠. 가축을 키우게 되면은 몇 개 안 되는 품종 갖고서만 대량으로 만들어요. 음. 토끼든 양이든 염소든. 그러면 그것도 역시 정량화된 지표로 경제를 측정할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서 약간 농업이 사, 농업 사회가 되면서 경제가 그 약간 정량화되면서 그러면서 수의 개념도 생겨나고, 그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기하학과 천문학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서 그게 전반적으로 유럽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근데 동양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관계 중심으로 되고 또 비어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큰 가치를 둔 것도 되게 독특한 성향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은 종교적인 성향도 큰 것 같습니다.
음. 음.
음.